해볼게요. CodePen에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자, 이걸 한번 볼게요. 이런 거 올려놨어요, 제가. 포지션이라는 걸 <clears throat> 해볼 건데, 일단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absolute, 저희가 지금까지 쓰던 기본적인 이 element들의 포지션 값은 전부 다 static입니다. Static. 자, 제가 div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섹션 이거 하나 만들어 볼게요. Div는 1000픽셀에 한 200픽셀이다. 이거 굳이 막 다 따라 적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한번 보시기만 해도 됩니다. 따라 적으실 거면 따라 적으셔도 상관없어요. 이제 너무 힘드실까봐. 10픽셀 solid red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제가 섹션에 이 높이를 좀 길게 준 이런 걸 만든다면 당연히 이 아래 생기겠죠? 그죠? 이거 너무 당연해요. 근데 static이에요, static. 이게 기본값이. 그러니까 안 겹쳐져요. 음수 마진을 쓰는 게 아니라면 안 겹쳐집니다. 음수 마진을 쓰면 겹쳐야죠. 자, 근데 이걸 absolute로 바꾸면 겹쳐집니다. 보여드릴게요. 포지션이라는 이 값이 있는데 absolute, 이게 여기에는 유령화 된다 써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absolute가 절대적인이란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절대 좌표로 잡겠다는 뜻이에요, 그냥. 그러니까 절대적인 위치로 고정하겠다. 예를 들어 제가 top을 0으로 고정하겠다 하면 어떻게 되죠? 그냥 0으로 올라가요. <clears throat> 뭐 100픽셀로 주면, 그러니까 이게 유령이라고 써있는 건 마치 유령같이 다른 걸 다 무시하잖아요. 그래서 유령화 된다고 써놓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약간 뭐랑 비슷하냐면 이 포토샵의 layer랑 좀 비슷해요. Layer. 그러니까 새로운 layer가 만들어졌다 생각하시면 돼요. 원래 기본 layer가 이렇게 main layer가 하나 있고, 그럼 포토샵 해보면 이런 게 있죠. 뭐 누끼 딴다고 하잖아요. 이 뭐 이렇게 내 사진이 있고 바탕화면이 있으면, 배경화면이 있으면 배경화면만 싹 잘라내잖아요. 그리고 배경 투명하게 변하죠. 뭐 그런 거 말고도 그러니까 layer를 하나 더 만든 거예요. 이 기본 layer가 있고 이 빨간색 얘보다 좀 높은 layer 만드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림을 그리면 얘네 둘 겹쳐 보이겠죠? 이런 거예요, 지금. Layer가 하나 더 만들어진 겁니다. 그러니까 절대적인 위치로 표현을 한다. 그리고 이 absolute는 유령화를 시키는 건데 fixed는 뭐냐면 얘는 이렇게, 자, 제가 body에 높이를 한 10,000 정도 줘볼게요. 10,000. 스크롤이 생기겠죠, 이렇게. Fixed는 얘를 fix로 잡으면 보이세요? 그러니까 어딜 가든 그냥 이 위치 고정이에요. 이런 거 어디 있죠? 그 쇼핑몰.
광고.
맞아요. 광고도 그렇고 쇼핑몰 상단 그런 거 만들 때 이렇게 써요. 뭐 오픈톡이라고 하죠. 오픈톡 아세요? 채널톡인가? 채널톡이죠, 이거? 여기 옆에 달려있는 이거? 이런 것도 fixed로 되어 있겠죠? 이거 아시죠? 이거 누르면 상담사 연결되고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만듭니다. 그리고 relative는 뭐냐면 <coughs> relative는 얘가 유령의 집이 된다고 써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. Absolute라고 한번 써볼게요. Absolute를 가둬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영향을 받지 않잖아요, 다른 거에. 근데 얘 영향을 받게, 예를 들어 섹션에 이 div 안에 들어가 있어도 그냥 이렇게 되거든요. <coughs> 영향을 안 받죠, 지금. 근데 얘를 이렇게 relative로 만들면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죠. 그러니까 얘가 이 부모처럼 작동을 합니다. 이 유령의 부모처럼 가둬질 수 있게. 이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변화가 있는데 아무튼 근데 이 absolute도 absolute 이 유령 부모가 될 수 있어요. 이게 좀 말이 이상한데 그러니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써있죠. 유령의 집 하라고. 이 자식으로 absolute가 또 들어가 있으면 얘가 relative처럼 동작해요. 근데 자기도 absolute처럼 동작하는 거죠. 근데 relative는 이제 남이 볼 땐 그냥 static처럼 동작하는데 이 자식에 있는 absolute가 볼 땐 relative로 동작하고 그냥 그 정도 차이입니다. 이게 기준 위치랑 이게 뭐냐면 relative는 top을 <coughs> 해볼까? 얘한테 마진을 좀 줘볼까요? Margin top 100픽셀을 주면 top을 줄게요. Div한테 relative를 안 주면 top, 근데 안 줘도 이렇게 되네요. 아, 그죠? 자, 안 줬을 때는 top 100픽셀이 이 위에서 떨어지죠? 근데 얘한테 position을 relative로 주면 얘 기준으로 100픽셀로 떨어지죠. 이 차이 아시겠죠? <coughs> 그리고 얘가 absolute여도 유령의 부모처럼 작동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없는 사람 취급하는 게 아니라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얘 기준에. 원래는 이걸 안 주고 position 원래 값인, 이게 우연찮게 똑같아서 좀 헷갈리게 나오네. 한 200픽셀 줘볼게. 200픽셀 margin top을. 자, 그러면 여기로부터 얘한테 주면 안 되네. 잠깐만요. 얘한테 100픽셀 주고 얘한테 근데 마진을 잠깐만, 그냥 top을 줘야 되는구나. Top을 200픽셀 줘볼게요. 그러면 얘는 그냥 이 윈도우 창으로부터, 이게 윈도우 창인데 여기 CodePen에서 윈도우 창을 하나 더 구현해 놓은 거예요. 그냥 이 윈도우 창으로부터 200만큼 떨어져 있죠. 근데 얘 부모 중에 absolute나 relative가 있으면 얘를 기준으로 다시 바꿔요. 얘로부터 200픽셀 떨어져 있죠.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의 구조 관계만 좀 지금은 알고 계시면 돼요.